혹시 매일 힘든 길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온몸이 쑤시고 아픈 거 그냥 일의 일부라고 생각하고 넘기시나요? 여러분의 건강 그리고 여러분의 경력을 길게 지켜둘 아주 필수적인 정보죠. 근골격계 질환 예방과 관리에 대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이걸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혹시 일이 끝날 때마다 찾아오는 그 뻐근함, 아, 이 일은 원래 이래 하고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계시진 않나요? 뭐 손가락이 저릿저릿하다거나 어깨가 계속 뻣뻣하고 허리가 며칠씩 아픈 거요. 어쩌면 너무 익숙해져서 이쯤이야 하고 넘기셨을지도 몰라요. 근데요, 이게 그냥 사소한 불편함이 아니거든요. 우리 몸이 나 좀 봐줘 하고 보내는 아주 중요한 신호, 바로 빨간불이에요. 자, 그럼 도대체 이 신호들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첫 번째 섹션에서는요, 바로 이 근골격계 질환, 줄여서 엠에스디에스라고 부르는 게 뭔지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근골격계 질환이라는 건 한마디로 반복되는 일 때문에 우리 몸의 근육, 신경, 관절 같은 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 처음에는 그냥 좀 아프네 하다가 이걸 방치하면 나중에는 만성질환이 돼서 물건 하나 제대로 짚기 힘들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정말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보세요. 뭐 요통, 허리디스크, 손목 터널 증후군. 이름만 들어도 너무 익숙하지 않으세요? 이 질환들이 생각보다 우리 생활 아주 가까이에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좋아요. 그럼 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왜 이런 통증이 생기는 걸까요? 다음 섹션에서는 바로 그 원인, 우리 일상 업무 속에 숨어있는 통증 유발 요인 세 가지를 콕 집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원인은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아요. 딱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첫째, 똑같은 동작을 계속하는 거. 반복 동작이죠. 둘째는 내 능력 이상으로 무리하게 힘을 쓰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허리를 구부리거나 비트는 것처럼 잘못된 자세로 일하는 겁니다. 바로 이 세 가지가 주범이에요. 이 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보세요. 무릎은 쫙 펴고 허리 힘으로만 사람을 들다가 허리 통증이 오고 또 손목을 계속 쓰다 보니까 손목 터널 증후군이 생기는 거죠. 행동과 결과가 정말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원인이 잘못된 자세라면 답은 뭘까요? 맞습니다. 바로 올바른 자세를 익히는 거죠. 이게 우리 몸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번 섹션은 여러분을 위한 내 몸 사용 설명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왼쪽이랑 오른쪽 차이가 확 보이시죠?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허리로 들지 말고 다리로 들어라. 척추는 꼿꼿하게 세우고요. 우리 몸에서 가장 힘이 센 허벅지 근육을 쓰는 겁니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해요. 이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팔부터 뻗지 마세요. 대신에 발을 움직여서 몸이 먼저 가까이 가는 겁니다. 그래야 균형도 잡히고 어깨랑 허리에 가는 부담을 확 줄일 수 있어요. 팔이 아니라 발이 먼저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그리고 절대, 절대 물건을 든 채로 허리만 비틀면 안 됩니다. 정말 위험해요. 방향을 바꿀 땐 발을 움직여서 몸 전체를 돌리세요. 그리고 무거운 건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동료랑 같이 드는 게 서로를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팀워크 잊지 마세요.
특히 다른 사람의 이동을 도와야 할 때 이 순서를 꼭 지켜주세요. 먼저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려서 안정적인 자세를 만들고요. 그 다음 상대방에게 최대한 바싹 붙으세요. 그리고 허리는 꼿꼿이 편 채로 무릎을 굽혔다 펴면서 다리 힘으로 들어 올리는 겁니다. 이동할 때도 허리 비틀지 말고 몸 전체로 움직이는 거 아시죠? 이게 나와 상대방 모두를 지키는 길입니다.
자, 이렇게 올바른 자세를 배웠습니다. 그럼 여기에 딱 하나만 더 추가해 볼까요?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는 정말 강력한 습관인데요. 바로 하루 오 분 예방 스트레칭입니다.
네, 딱 오 분입니다. 에게 오 분으로 뭐가 달라지겠어 싶으시죠? 근데요, 이 하루 오 분이 매일 쌓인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를 만듭니다. 우리가 잠깐 커피 한 잔 마시는 그 시간에 내 평생 건강을 위한 투자를 하는 거라고 생각해 보세요. 특히 가장 많이 뭉치는 곳, 바로 목, 어깨, 손목, 이 세 군데에 집중하는 거예요. 여기 나오는 간단한 동작들만 꾸준히 해줘도 몸이 훨씬 유연해지고 그날 쌓인 피로를 푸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예방에 대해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만약 이미 통증이 시작됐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지막 섹션은 바로 그럴 때를 위한 행동 지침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규칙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아프면 참지 않는다 입니다.
자, 그럼 우리 잠깐 자가진단 한번 해볼까요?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손이나 손목이 자주 저리거나 찌릿찌릿한 느낌이 드나요? 다음은 허리예요. 혹시 허리 통증이 하루를 꼬박 넘겨서 계속된 적이 있으세요? 일하면 다 그렇지 뭐 하면서 그냥 넘기지는 않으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방금 같은 증상들 중에 만약 세 개 이상이 어? 내 얘긴데? 싶으시다면 이건 그냥 넘길 일이 아니에요. 우리 몸이 보내는 초기 신호일 수 있으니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몸이 아플 땐 이 행동 계획을 기억하세요. 첫째, 통증을 외면하지 말고 아, 내가 아프구나 하고 인지하는 것. 둘째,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절차에 따라 관리자에게 알리는 것. 셋째, 병원에 가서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쉬고 필요하다면 업무 조정도 요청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의 안전망이에요.
꼭 기억해 주세요. 초기에 저 좀 아파요 라고 말하는 건 절대 나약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나 자신과 동료들을 지키고 더 빨리 회복하기 위한 가장 현명하고 책임감 있는 행동이에요. 자, 이제 정말 희망적인 얘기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한 이 모든 근골격계 질환, 무려 팔십 퍼센트가 예방이 가능하대요.
팔십 퍼센트요? 이건 그냥 어쩔 수 없이 겪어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올바른 지식과 습관만 있으면 여러분 스스로가 충분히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네. 근골격계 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다. 이 말이 오늘 내용의 핵심입니다. 오늘 배운 것들을 실천하는 건 여러분의 전문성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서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작은 변화 딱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